여러분, 고대 유령 이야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잠자리에 들기 전이나 일하면서 긴장을 풀 수 있도록 여러분께 오싹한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을 몇 시에 시청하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어디에 계시고 혼자 계신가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생각보다 외롭지 않을지도 몰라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신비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북 깊은 산맥 사이로 구불구불 이어진 오래된 산길을 따라가면 사람들의 발길이 끊긴 작은 무교 사당 하나가 모습을 드러낸다. 100년 넘은 느티나무가 사당을 덮어씌우듯 드리워져 있고 밤이면 새까만 가지들이 마치 손가락처럼 하늘을 긁어댔다. 이곳은 무교당이라 불렸지만 실제로는 도어를 잃은 신령들을 달래기 위해 세워진 사당이라고 더 알려져 있었다. 나는 서울에서의 고단한 일상을 뒤로하고 잠시 쉬어갈 곳을 찾기 위해 이 마을로 내려왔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마음에 걸렸다. 네가 모르는 우리 집안의 빚이 있다. 그 빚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어머니는 끝내 설명해주지 못했다. 나는 단지 그 흐릿한 유언이 나를 이곳까지 데려온 이유라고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었다. 마을의 공기는 묘하게 눅눅했다. 겨울의 기운이 들기엔 너무 이르고 그렇다고 가을의 맑은 냄새도 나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과 마주칠 때마다 등을 스치는 싸늘한 시선이 따라붙었다. 그들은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하러 왔는지 이미 알고 있는 듯한 눈빛이었다. 도착한 첫날 밤 숙소의 문을 잠그려는 순간 문틈으로 바람이 스치며 희미한 속삭임이 들렸다. 돌아가, 돌아가, 빨리! 바람 소리겠지. 하고 애써 무시해보려 했지만 그 목소리는 분명 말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등줄기를 식히는 이상한 기억이 스쳐 지나갔다. 어린 시절 어머니의 뒤에서 몰래 지켜본 한 장면. 붉은 비단을 두른 어머니가 새벽녘 어둑한 방 한가운데에서 무언가를 재단하고 있었다. 그 앞에는 작은 나무 상자, 그리고 상자 위에는 어린 내가 잘 아는 어떤 것이 놓여 있었다. 그 기억은 곧바로 어둠 속으로 사라졌지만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잊고 살았던 기억이 왜 지금 떠오르는지 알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마을에서 40년 넘게 살았다는 노인을 만났다. 그는 내 얼굴을 보자마자 마치 오래된 두려움이 되살아난 듯한 표정으로 중얼거렸다. 내가 드디어 왔구나. 저를 아세요? 나는 당황해서 물었다. 노인은 고개를 마치 천천히 꺾이는 나무처럼 돌리며 대답했다. 내 어미가 결국 너를 보냈구먼. 빚을 갚으라고.
나는 숨이 막히는 듯 가슴이 죄어들었다. 그게 대체 무슨 말씀이세요? 노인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 밤 자정, 무교 사당에서 붉은 밤 의식이 열린다. 내 피를 부른 의식이지. 운명을 피할 수는 없을 게다. 순간 마을 골목에 서늘한 바람이 지나갔다. 깃발도 현수막도 없고 사람들이 말조차 꺼내지 않는 비밀. 붉은 밤 의식, 무교 사당, 그리고 피를 부른다. 어머니의 마지막 말이 다시 귓가를 파고들었다. 네가 모르는 빛. 그 빛이 오늘 밤 끝나려는 것일까? 낮이 되었다고 해서 불길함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마을 전체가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듯 사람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 했었다. 집집마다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창문들은 검은 천으로 틀어막혀 있었다. 마치 밤이 오기 전에 미리 어둠을 맞이하려는 것처럼. 나는 노인이 가리킨 방향대로 산길을 따라 무교 사당을 찾아갔다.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흙이 축축하게 꺼지고 나뭇잎들이 바람 없이 팔랑거리며 스스로 흔들린 듯한 기분이 들었다. 사당은 생각보다 훨씬 낡아 있었다. 기둥에는 검붉은 얼룩이 고착돼 있었고 지붕은 반쯤 내려앉아 있었다. 그러나 가장 이상한 것은 사당 문 앞에 붉은 가루가 굵게 뿌려져 있는 것이었다. 가까이 다가가자 가루가 바람에 날리지 않고 그대로 고정된 채 나를 향해 모양을 바꾸는 듯했다. 무언가 살아있는 것처럼. 그때 뒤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건드리지 마시오. 깜짝 놀라 돌아보니 검은 한복에 붉은 술을 단 두건을 쓴 중년의 여인이 서 있었다. 그녀는 내 시선을 피해 사당으로 향했다. 혹시 무당이신가요? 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여인은 아주 짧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다 갑자기 내 손목을 움켜쥐었다. 차갑다 못해 얼음장처럼 차가운 손. 단순히 차갑다는 느낌이 아니었다. 마치 산 사람의 체온이 아니다라는 확신이 들 만큼. 그녀는 낮게 거의 속삭이듯 말했다. 오늘 밤 사당에 들어와선 안 돼요. 하지만 오늘 밤 의식이. 그래서 들어오지 말라 했소. 여인의 눈동자가 순간적으로 흔들렸다. 내가 들어오면 그들이 깨어난다. 나는 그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물을 겨를도 없었다. 여인은 갑자기 뒤돌아 사당 안으로 사라져버렸다. 그리고 문이 저절로 쾅 닫혔다. 마을로 돌아오자 사람들의 시선은 더욱 노골적으로 변해 있었다. 아이들은 나를 보자 울음을 터뜨렸고 어른들은 손가락으로 나를 가리키며 입술을 떨었다. 마치 내가 이미 죽은 사람이라도 되는 듯한 표정으로. 한 아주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내게 다가왔다. 서울에서 왔다던데 정말 저주받은 집안에서 나온 그 아이요? 나는 숨을 삼켰다. 저주라니요? 그때 옆에 있던 노인 하나가 화들짝 손을 흔들며 말했다. 말하지 마. 오늘은 의식의 날이야. 귀신이 듣는다. 그러나 아주머니는 더는 참지 못한 듯 속삭였다. 내 집안은 80년 전 붉은 밤 의식을 깨뜨렸소. 그 대가로 내 피가 필요하게 된 거요.
순간 시야가 어지러워졌다. 나는 무언가에 이끌리듯 벽을 짚었다. 80년 전 무엇이 일어났죠? 아주머니가 말하려 하자 갑자기 날카로운 비명이 골목 끝에서 울렸다. 모두가 숨을 멈췄다. 비명과 함께 골목 끝에 문 하나가 서서히 열렸다. 그 안에서 붉은 한복을 입은 작은 소녀가 천천히 걸어 나왔다. 그러나 그 소녀는 바닥에 발이 닿아 있지 않았다. 살짝 떠 있는 채로 바람 한 점 없는 골목에서 천천히 미끄러지듯 움직였다. 사람들이 동시에 무릎을 꿇었다. 오셨다. 붉은 아이가 오셨다. 소녀의 눈이 나를 향해 돌아갔다. 눈동자가 없었다. 까맣고 깊은 구멍만이 마치 어둠 자체가 박혀 있는 것처럼. 그녀의 입가가 천천히 찢어지듯 올라갔다. 피 한 방울 없는 창백한 미소. 찾았다. 나는 숨조차 쉴 수 없었다. 드디어 너를 찾았다. 소녀는 허공에서 몸을 틀어 나를 향해 똑바로 손을 뻗었다. 그 순간 주변 사람들이 일제히 땅에 머리를 박았다. 저주받은 피의 후손을 데리러 오셨다. 소녀가 한 걸음 다가오자 갑자기 공기 전체가 식으며 내 귓가에 바람도 없이 속삭임이 울렸다. 오늘 자정 무교 사당으로 와. 그리고 소녀의 몸이 산산이 흩어졌다. 피가 아니라 붉은 가루가 부서지듯 하늘로 꺼져갔다. 남은 것은 차가운 침묵, 그리고 사람들의 절박한 외침. 피하지 마라. 너는 이미 선택되었다. 도망쳐도 소용없다. 오늘 밤이 끝나면 넌 없어질 게야. 나는 그들을 뿌리치고 전속력으로 달려 숙소로 돌아왔다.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다. 방으로 들어와 문을 잠근 순간 책상 위에 없던 나무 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다. 어린 시절 어머니가 손을 얹고 있던 바로 그 상자. 손을 떨며 열어보니 안에는 오래된 붉은 비단이 접혀 있었다. 그리고 그 아래 내 이름이 적힌 낡은 종이 인형이 들어 있었다. 순간 방 전체에 누군가의 숨소리가 들렸다. 내 바로 뒤에서. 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러나 방에는 아무도 없었다. 대신 벽에 걸린 거울 속 내 어깨 뒤로 붉은 한복 소녀가 서 있었다. 눈 없는 얼굴로 웃으며. 자정이야. 눈앞이 새하얗게 번졌다. 의식을 준비하는 시간은 너무도 빨리 다가왔다. 자정이 가까워지자 사방에서 들리지 않아야 할 소리들이 스며들었다. 발걸음 소리, 숨죽인 울음, 그리고 멀리서 울리는 북소리. 마치 땅속에서 치는 듯한 둔탁한 울림. 나는 떨리는 손으로 종이 인형을 다시 상자에 넣고 문을 나섰다. 마치 누구에게 조종당하는 것처럼 몸이 스스로 산 쪽을 향해 움직였다. 밤의 공기는 이상할 정도로 뜨거웠다. 겨울 산의 칼바람이어야 할 공기가 오히려 여름 장마철처럼 축축하게 달라붙었다.
사당 근처에 이르렀을 때 나는 숨을 멈췄다. 사당 앞마당에 붉은 가루가 빽빽하게 원을 이루며 그려져 있었다. 그 안에는 마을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있었다. 모두 눈을 감고 동시에 같은 주문을 중얼거렸다. 불의 아이여, 피의 자손을 데려가 주소서. 그리고 그들을 둘러싼 듯이 붉은 등불이 20개 이상 줄지어 걸려 있었다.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흔들리고 있었다. 그때 사당의 문이 끼익 열렸다. 낮에 봤던 그 무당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러나 이제 그녀의 눈은 붉게 물들어 있었고 얼굴은 피가 빠진 종이처럼 하얗게 질려 있었다. 왔구나, 그녀가 중얼거렸다. 드디어 피의 빚을 갚을 때가 왔다. 나는 숨을 삼키며 물었다. 대체 제 가족이 뭘 한 건데요? 무당은 두 손을 척 펼쳐 보이며 걸어왔다. 그 손에는 젊은 여인의 목걸이가 들려 있었고 목걸이 중앙에 달린 붉은 구슬이 흐릿하게 빛났다. 너희 집안이 끊어버린 것이다. 불의 아이를 진정시키던 봉인을 내 조부가 스스로 깨뜨렸다. 봉인을? 무당은 사당 뒤편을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그곳에는 작고 오래된 비석 하나가 있었다. 어둠 속에서도 비석은 희미하게 붉은 기운을 뿜었다. 비석 아래에는 작은 묘지가 있었다. 80년 전 이 마을에서 불에 타 죽은 아이가 있었지. 마을 사람들은 그 아이의 죽음이 자신들의 죄 때문에 일어났다고 믿었다. 그래서 영혼을 달래기 위해 붉은 밤의 의식을 만들었고 그 봉인을 이어가야 했어. 무당이 나를 바라보았다. 그래, 바로 내 집안이 그 봉인에 지정된 후계 무당 집안이었지. 나는 멍해졌다. 그럼 저는 무당 후손이라는 건가요? 무당은 고개를 끄덕였다. 원래 오늘 밤 의식은 내 어머니가 맡아야 했어. 하지만 그녀는 봉인을 거부하고 서울로 도망쳤지. 그 벌로 너에게 대가가 돌아온 것이다. 나는 갑자기 어머니의 손떨림이 떠올랐다. 어렸을 때부터 이유 없이 겁에 질린 눈빛, 밤마다 내 방문 앞에서 기도하던 모습. 그게 이것 때문이었나? 갑자기 땅이 떨렸다. 붉은 등불들이 동시에 꺼지며 거대한 어둠이 사당을 삼켰다. 마을 사람들의 주문이 멈췄다. 숨도 쉬지 않는 정적. 그리고 사당문 뒤에서 작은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또각, 또각. 발걸음 소리는 천천히, 그러나 아주 명확하게 들렸다. 이미 죽은 소녀의 발걸음. 문틈 사이로 붉은 빛이 새어나오더니 붉은 한복을 입은 소녀가 모습을 드러냈다. 그녀의 얼굴은 낮보다 더 일그러져 있었다. 입이 귀까지 찢어져 있었고 눈 없는 구멍에서 검은 연기가 흘러나왔다. 소녀는 허공 위로 발을 떼고 공중에서 천천히 나를 향해 미끄러졌다. 왔구나, 피의 자손아. 나는 뒷걸음질쳤다. 그러나 마당의 붉은 원이 바닥에서 솟아오르듯 벽처럼 굳어 이동을 막았다. 소녀는 내 옆까지 가까이 오더니 머리를 갸웃하며 속삭였다.
내 피로 나를 완성할 거야. 그 순간 무당이 외쳤다. 지금이다. 비단을 펼쳐. 나는 정신없이 가방에서 붉은 비단을 꺼냈다. 소녀가 그 비단을 보는 순간 표정이 뒤틀렸다. 그건 봉인의 비단! 무당이 몸을 날렸다. 비석 앞으로 가! 비단을 덮어! 나는 혼란스러운 와중에도 비석 쪽으로 달렸다. 그러나 소녀가 내 앞을 가로막았다. 그녀가 손을 들어 올리자 주변의 공기가 뒤틀렸다. 마을 사람들의 몸이 동시에 바닥에 꽂히며 고통스럽게 비명을 질렀다. 무당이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다. 그 아이는 봉인 따위로는 만족하지 않아. 너의 피를 원해. 너는 선택된 제물이다. 순간 소녀가 내 가슴을 향해 손을 뻗었다. 손끝이 닿는 순간 심장이 얼어버리는 듯한 고통이 밀려왔다. 죽지 마. 피 다 빠지기 전에. 그리고 소녀가 내 몸속으로 손을 집어넣으려는 찰나 비석 아래에서 강렬한 붉은빛이 솟구쳤다. 소녀의 몸이 뒤로 튕겨나갔다. 빛은 마치 내 이름을 부르는 듯 진동했다. 나는 비석 위에 비단을 펼쳤다. 그러자 비단이 스스로 비석을 감싸며 붉은 무늬를 형성했다. 소녀가 비명을 질렀다. 그리고 경악하며 외쳤다. 그 비단은 봉인이 아니야. 그건 나를 만든 원래의 주술이다. 순간 내 머릿속이 번개처럼 환하게 터졌다. 80년 전 죽은 소녀. 마을이 숨긴 진짜 죄. 우리 집안이 도망친 이유. 그리고 붉은 밤 의식의 진짜 의미. 모든 기억이, 모든 비밀이 내 머릿속으로 한꺼번에 흘러들어왔다. 나는 숨을 헐떡이며 비석을 붙잡았다. 그래, 전부 보인다. 대체 이 의식의 진짜 목적은? 소녀가 미친 듯 비석을 향해 달려들며 외쳤다. 봉인이 아니야. 이 의식은 살아있는 무당의 피로 나를 다시 태어나게 하는 부활의식이야. 너는 봉인자가 아니라 나의 새로운 몸이야. 사당 전체가 흔들렸다. 하늘이 피처럼 붉게 갈라졌다. 그리고 소녀가 나를 향해 마지막으로 뛰어들었다. 소녀가 나를 향해 날아들던 순간 비단에 둘러싸인 비석이 터질 듯 밝아지며 내 몸이 강제로 뒤로 끌려갔다. 붉은 빛은 내 심장을 정면으로 관통했다. 그러나 통증 대신 차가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도망쳐라. 이 아이는 억울한 희생자가 아니다. 나는 눈을 뜨며 비석을 바라보았다. 그 표면에 새겨진 문양이 소용돌이처럼 움직이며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부서졌다. 그 속에서 다른 목소리가 나왔다. 그러나 그것은 소녀의 음성이 아니었다. 나를 구해줘. 희미한, 그러나 너무도 절절한 여자의 목소리. 소녀의 귀신은 굳어졌다. 그녀의 얼굴이 무너졌다. 그 목소리가 아직 남아있어? 무당이 숨을 몰아쉬며 비명을 질렀다. 그 목소리는 80년 전 죽은 아이의 진짜 마음이다. 붉은 귀신은 그 아이가 아니라 마을이 만든 가짜 악령이야. 나는 얼어붙었다. 머릿속에 스며들어온 기억 조각이 완전히 형태를 이루었다.
80년 전의 진실. 그 아이는 마을이 지킨 불의 신을 모시는 행사 중 어른들의 욕심 때문에 사고로 죽었다. 그러나 마을은 죄를 감추고자 아이가 저주가 되어 돌아왔다고 편의대로 꾸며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붉은 악령, 거짓된 의식, 꾸며낸 전설. 그리고 그 모든 걸 유지하기 위해 희생된 것이 우리 집안 봉인무당의 혈통이었다. 소녀 귀신이 비명처럼 울부짖었다. 거짓이 아니야! 난 그 아이가 아니라 그 아이의 억울함을 먹고 태어난 분노야. 그녀는 두 팔을 벌리며 공중을 찢었다. 붉은 실 같은 것들이 공간에 뻗어나갔다. 그 실에 닿은 마을 사람들의 몸이 뒤틀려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다. 나는 비석을 다시 붙잡으며 외쳤다. 그럼 난 어떻게 해야 해? 비석 속 진짜 아이의 목소리가 떨리며 말했다. 나를 보내줘, 제발. 이젠 끝내고 싶어. 무당이 외쳤다. 비단을 찢어. 주술의 원형은 봉인이 아니다. 비단을 찢으면 원래 제2의 의미, 해원, 재현이 발동한다. 나는 비단을 들어 올렸다. 그러나 소녀 귀신이 내 손목을 움켜잡았다. 그걸 찢으면 나는 사라져. 너도 살 수 없을 거야. 그녀의 손이 내 살까지 파고들었다. 마치 내 피가 그녀의 몸속으로 끌려 들어가는 것처럼. 무당이 절규했다. 그 아이는 내 몸을 차지해야만 완전해져. 하지만 네가 비단을 찢으면 그 완성 자체가 사라져. 둘 중 하나는 반드시 죽는다. 나는 손을 떨며 비단을 잡았다. 소녀 귀신이 속삭였다. 그냥 나한테 와. 그러면 네가 느끼는 고통은 단 한 번뿐이야. 진짜 아이의 목소리가 울렸다. 살고 싶지? 그럼 나를 보내줘. 부탁해. 두 목소리가 겹쳐들었다. 한쪽은 죽음의 유혹, 한쪽은 구원을 향한 마지막 요청. 나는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 그리고 비단을 찢었다. 붉은 비단이 공중에서 갈라지며 현실 자체가 뒤집히는 듯한 거대한 폭발음이 울렸다. 소녀 귀신은 밀려나는 빛 속에서 손을 뻗었다. 안 돼! 넌 내 거였어! 내 몸이, 내 목숨이, 내 존재가! 그녀는 비명을 질렀다. 그리고 몸이 산산조각나며 붉은 먼지로 변했다. 동시에 비석 아래에서 작고 여린 아이의 형상이 떠올랐다. 그 아이는 나를 잠시 바라보더니 미소 지었다. 고마워. 그리고 빛 속으로 사라졌다. 마당에 쓰러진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 의식을 잃었다. 무당만이 아직 숨을 쉬고 있었다. 그녀는 피투성이가 된 몸을 일으키며 나를 바라보았다. 너는 살아남았구나? 하지만 그녀는 사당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피의 의식이 끝난 게 아니다. 나는 멍한 얼굴로 물었다. 무슨 뜻이에요? 무당의 시선은 내 가슴팍을 향해 있었다. 그곳에서 붉은 문양이 서서히 퍼져나가고 있었다. 소녀 귀신이 사라지기 직전 내 피에 새겨놓은 흔적. 무당은 허탈하게 웃었다.
그 아이의 분노는 사라졌지만 그 아이를 먹고 만든 붉은 의식은 너에게 남았다. 그녀는 마지막 숨을 내쉬며 속삭였다. 내년 같은 날 너는 이 산으로 돌아오게 될 거야. 억지로라도. 나는 숨을 멈췄다. 무당의 눈은 이미 풀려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쓰러졌다. 산에는 더 이상 소리도 사람도 악령도 없었다. 그러나 내 가슴에서 계속 타오르는 붉은 문양이 천천히 천천히 심장 깊은 곳으로 파고들고 있었다. 나는 비틀거리며 산길을 내려왔다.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지만 그 새벽빛마저 붉게 보였다. 마치 내 피가 빛을 물들이는 것처럼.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 의식은 끝난 게 아니다. 단지 다음 의식을 위해 새로운 그릇이 선택되었을 뿐이다. 그리고 그 그릇은 바로 나였다.